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런츠티비입니다. 자, 이번 실험 영상 주제는 스카웃 대 레이스입니다. 네. 일단 표기상으로는 스카우트라고 돼 있는데 그냥 스카웃이라고 부를게요. 네, 일단 당연하게도 일 대일로 스카웃이랑 레이스랑 싸우면은 당연히 스카웃이 이깁니다. 쉴드도 다 안 깎이고 그냥 가뿐하게 이기네요. 그렇다면은 일 대 이는 어떨까요? 이거는 뭐 당연히 레이스가 이길 텐데 한번 어느 정도로 스카웃이 잘 싸울지. 어, 뭐야, 잠깐만, 레이스가 그냥 이길 줄 알았는데 와, 이것도 스카웃이 이기네요. 와, 스카웃 혼자서 레이스 두 기도 이깁니다. 야, 이건 몰랐네. 오호, 이건 진짜 몰랐어요. 그렇다면 이 대 사로 싸우면 어떨까요? 자, 일단 레이스들이 스카웃을 살짝 점사를 했는데, 아, 이렇게, 예, 역시 점사를 하다 보니까 이 대 사로 싸우면은, 어, 레이스가 이렇게 이기게 되네요. 이번에 이 대 삼으로 싸워보는데 레이스한테 일, 일업이 돼 있습니다. 일, 일업. 아, 일, 일업 레이스도 일단 스카웃 두 기가 레이스 세 개를 이겨버리네요. 자, 이번엔 삼 대 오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스카웃이 이기네요. 그렇다면은 레이스가 일, 일업이라면 어떨까요? 스카웃은 여전히 노업이고요. 아, 일, 일업이 되니까 이젠 레이스가 이기는군요. 자, 이번엔 물량전입니다. 스카웃 한 부대 대 레이스 스무 기. 레이스 숫자가 스카웃 숫자보다 여덟 기가 더 많아요. 자, 과연 이렇게 싸우면은 레이스가 이깁니까? 네, 레이스가 이기네요. 네, 일단 일 대 이로는 스카웃이 이겼지만 일단 이렇게 물량전이 되면 레이스가 확실히 더 유리해지네요. 왜냐하면 레이스가 일단 민첩성이 또 더 좋고, 그리고 사거리가 한 칸 더 길거든요, 스카웃보다. 예. 그래서 물량전이 되면은 레이스가 좀 더 유리해질 겁니다, 소수전보다는. 자, 이번에는 스카웃은 그대로지만 레이스는 일단 열여덟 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기가 더 줄어들었는데 이렇게 싸우면은 스카웃이 이깁니까? 아, 이렇게 싸우면 스카웃이 이기네요. 네, 십이 대 십팔 싸움은 스카웃이 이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레이스가 열아홉 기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어떨까요? 아, 이래도 일단 스카웃이 이기긴 합니다. 네, 스카웃이 이기네요. 십이 대 이십은 레이스가 이겼지만 십이 대 십구까지는 스카웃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엔 스카웃한테 속업이 돼가지고 레이스랑 이동속도가 똑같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싸우면은 아까보다 더 잘 싸울까요? 어? 아, 여전히 이거는 레이스가 이기네요. 십이 대 이십 싸움은 아무리 스카웃이 속업을 해도, 예, 레이스가 이깁니다. 자, 이번엔 대물량전 가볼게요. 레이스 대 스카웃. 스카웃 두 부대 대 레이스 세 부대였습니다.
아, 이게 대물량전, 확실히 진짜 물량전이 되니까 레이스가 많이 유리해지네요. 야, 일단 열한 기나 살아남고 레이스가 이기게 됐습니다. 이번엔 스카웃한테 속업이 됐습니다. 속업이 되면 아까보다 더 잘 싸울까요? 한번 봅시다. 아, 스카웃 하나 어디 가냐. 자, 스카웃이 저렇게 딴 데로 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카웃이 이기게 됩니다. 예, 확실히 속업이 되니까 더 잘 싸우긴 합니다. 진짜 잘 싸우네요. 예. 자, 이번엔 스카웃이 풀업이고 레이스가 노업이고 이렇게 싸워볼게요. 삼 대 일로 싸워봤는데, 일 대 삼으로 싸워봤는데 이거는 예, 레이스가 이기네요. 아무리 스카웃이 풀업이 된다고 해도 레이스 세 기는 무리였습니다. 자, 이번엔 풀업 스카웃 두 개 대 노업 레이스 다섯 개 한번 싸워볼게요. 자, 이렇게 싸우면은 이거는 아, 예, 이것도 뭐 레이스가 이기네요. 아무리 어, 스카웃이 풀업이 된다고 해도 노업 레이스를 상대로 그렇게 많이 압도적으로 강력해지진 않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번에는 스카웃 한 부대 대 레이스 두 부대입니다. 스카웃은 풀업이고 레이스는 노업이고, 아, 이렇게 싸우면은 아, 레이스가 <laughs> 이기네요. 예. 아, 진짜 이게 스카웃이 일단 기본적으로 레이스 상대로 강력하긴 해요. 근데 노업일 때랑 풀업일 때랑 그렇게 크게 확연히 차이가 많이 심한 것 같진 않습니다. 예. 그렇다면 레이스가 한 기 더 적다면 어떨까요? 한번 봅시다. 레이스가 한 기 더 적었거든요. 어, 이거 약간 비빌만 한데 그래도? 어, 어, 네. 자, 이거는 레이스가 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까 두 부대일 때랑은 좀 많이 그때보다 약해졌네요, 레이스가. 자, 그렇다면 레이스가 한 기 더 줄어들어가지고 스물두 기가 됐습니다. 이러면은 스카웃이 이길 수 있을까요? 한번 봅시다. 아, 이러면 역시 스카웃이 이기네요. 네, 풀업 스카웃은 노업 레이스를 어, 풀업 스카웃 한 부대로 노업 레이스를 스물두 기까지 잡을 수 있군요. 자, 이번엔 반대로 스카웃이 노업이고 레이스가 풀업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싸우면 누가 이길지. 역시 스카웃이 이기긴 합니다. 아무리 스카웃이 풀, 어, 노업이고 레이스가 풀업이라고 해도 일 대일로는 스카웃이 당연히 이기죠. 자, 이번엔 삼 대 사로 싸워볼게요. 삼 대 사로 싸우면은 풀업 레이스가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는군요. 예. 야, 레이스 한 기가 풀핀 상태로 이기는군요. 자, 이번엔 노업 스카웃 한 부대 대 풀업 레이스 열네 기 이렇게 싸워볼게요. 자, 이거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아, 이거 스카웃이 이기는군요. 예. 아무리 레이스가 풀업이고 스카웃이 노업이라고 해도 스카웃은 확실히 강력하긴 합니다. 스카웃이 이기네요. 그렇다면 레이스가 한 개 더 늘어났습니다. 열다섯 기라면은 노업 스카웃 한 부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어, 이거, 이거 승자는, 오우, 야, 이걸 비기네? 야, 이렇게 비기게 되는군요. full up입니다. 스카웃도 full up이고 레이스도 full up이고 다시 일 대 이로 싸워볼게요. 자, 이거 승자는, 오우, 네. 자, 둘 다 full up이니까 이젠 레이스가 이깁니다. 아까 노업으로 싸울 때는 레이스가 졌었거든요. 일 대 이로 싸울 때. 어, 근데 둘 다 full up이 되니까 레이스가 이깁니다. 확실히 예, full up 싸움에서는 레이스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스카웃보다. 왜냐하면 레이스는 업그레이드한 공격력이 이씩 오르는데 스카웃도 똑같이 이씩 오르긴 합니다. 근데 스카웃은 이제 미사일이 두 발 나가는 방식이다 보니까 일 더하기 일만큼 공업당 올라요. 그래서 레이스의 이 방어력에 어, 상쇄가 돼버립니다. 공격력이 오르는 게. 예, 그래서 사실상 예, 일씩 오른다고 볼 수 있어요. 공격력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음, 그래서 레이스가 full up 싸움일 땐 노업일 때보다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스카웃 두 개 대 레이스 세 개입니다. 아, 이거는 뭐 스카웃이 이기는군요. 아, 근데 살짝 불안하게 이겼네요. 네, 한 대 더 맞았으면 스카웃이 졌겠군요. 자, 이번에는 스카웃 대 레이스 full up 싸움 십이 대 십팔 싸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 숫자가 스카웃 숫자의 일 점 오 배인데 과연 이거 스카웃이, 아, 스카웃이 이기는군요. 예, 스카웃이 십이 대 십팔 싸움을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레이스가 한 개 더 늘어났습니다. 이러면은 레이스가 이길까요? 레이스가 이기는 모습인데? 아닌가? 스카웃이 이깁니까? 어, 이것도 스카웃이 이기네? 오. 아, 이게 그래도 스카웃이 속업이 되다 보니까 그런지 이거 스카웃이 이겨주네요. 아까 노업으로 싸울 때는 그때도 스카웃이 이겼긴 하죠. 예. 자, 이번에는 레이스가 스무 개가 됐습니다. 이제는 레이스가 이기겠죠? 아까 노업 싸움일 때도 이건 레이스가 이겼던 건데? 그죠? 아, 이제는 레이스가 그냥 이렇게 이기네요. 네 기가 살아남고. 자, 마지막으로 full up 싸움 대물량전하고 마칠게요. 두 부대 대 세 부대입니다. 자, 과연 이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아까 노업 싸움일 때는 스카웃이 이겼거든요. 속업 스카웃이 이겼었는데, 아, 근데 full up 싸움이 되니까는 예, 레이스가 이렇게 이기는군요. 네, 이번 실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 대 스카웃, 스카웃 대 레이스. 확실히 일단 스카웃이 소수 싸움일 때는 레이스한테 엄청 강력한데, 근데 다수 싸움이 되면 레이스도 은근히 어, 가격 차이를 생각한다면 어, 스카웃이랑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 오히려 더 우위라고 봐야 되나? 네, 어쨌든 이번 실험 여기서 마칠게요.